대한동훈
한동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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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동훈,
꽃잔치다, 꽃잔치.
한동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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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동훈,
한동훈 대, 예, 여기 여기. 은 한동훈, 한동훈, 한동훈. 그냥 그냥 들어가요. 그냥 들어가. 너무 분위기 좋. 오늘 분위기 너무 좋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기 정장님 의원님 못 내려가시고 거기 막으시면. 하나, 둘, 셋.
아, 그래, 감사합니다.
어, 한 번 한번 다 인사해.
자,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한 번만. 제가 찍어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잘하겠습니다.
이건 카메라 돌려서.
이걸로 찍어주세요, 정장님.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우리 우리 영 우리
우리 우리.
졸로 가시는데.
어떻게?
종횡무진.
아니 여기부터 여기부터 찍어야 되는데. 아이.
접견지역. 시의원들 유쾌하네.
잘생겼다!
죄송합니다. 아, 찍으세요. 들어가세요.
아, 네, 네.
셀카도 괜찮네.
세개 찍으세요. 들어가서. 들어가서.
이분들 왜 이래?
여기 좀 나와주세요. 이분들 찍게.
대표님 봐줍니다. 대표님!
안녕 안녕 안녕.
딱 찍어줘야 되는데.
아니 이게 안 되는데.
안 보여.
어 예.
아니 아니야 여기 찍어.
아이 고맙습니다.
대표님 빨리 갔어. 빨리 갔어.
아니 안 찍었잖아요.
오늘 재밌네.
들어가 들어가. 대표님 파주에서. 예.
파주.
잠깐만요. 자, 죄송합니다. 예. 화이팅! 네, 변함없을 겁니다.
변화 없을 겁니다.
네.
저분 믿음 있네.
한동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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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하시죠! 한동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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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동훈!
여기 뒤에 대표님. 아니 아니 이렇게 찍어야지.
아니에요. 지금 사진을 막 여기저기서 박아달라고 그래가지고요. 네, 이건 뭐.
네, 이제 자리 모시겠습니다.
가겠습니다.
나중에
행사 진행 때문에 나중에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봐줘, 봐줘. 김영민님. 예, 반갑습니다. 예. 우리 성남시 의원.
성남입니다. 성남.
모여봐. 모여봐.
한동훈 화이팅!
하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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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하남 하나 안 남.
아, 지금 행사를 못해요. 행사를. 사진 때문에. 예, 됐어요. 예, 이제 다 박았어요. 예.
하나만 진짜.
네, 죄송합니다. 이어서 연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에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행사 시작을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저기서 지금 사진 주문이 사진 주문이 쇄도합니다.
계속 박네 그냥. 계속 박아 그냥.
자, 자리에 착석.
짝서 짝서.
자리에 착석.
예, 지금부터 지속성장 대한민국 국민과 함께 국민의 힘으로
어디 어디로 갈까요? 뒤로 가요?
근데 웬간하면 옆으로 좀 찍으면
수도권 기초의원 연수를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서 찍으면 그러면 사이드로 사이드로 갈게요. 사이드로.
준비되셨나요? 시작해도 될까요?
라인 잡아주시면 네, 그러니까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천이십사 수도권 기초의원 연수 사회를 맡은
이 라인 지킬게요. 저희 여기
일으키고 대한민국의 변화와 쇄신의 바람을 일으키는 겁니다. 여러분, 그거 우리 모두가 함께 같이 한번 해봅시다. 해서 우리가 분명히 상대가 더불어민주당보다 나은 사람들 아닙니까? 저는 그걸 믿습니다. 분명히 우리가 나은 사람들 아닙니까? 우리가 더 이 나라를 잘 만들 사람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겨야 합니다. 이기면 좋겠다가 아니라 지면 그런 사람들이 이 나라를 지금까지 우리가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게 되는데 왔던 성과를, 성취를 다 망가뜨릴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기면 좋다가 아니라 무조건 이겨야 한다는 마음으로 나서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변화와 쇄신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 국민의힘! 싸운다! 이긴다! 화이팅!
아, 이제 이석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자, 밖으로 모시겠습니다.
어, 가만히 있어봐. 이건 누가 카메라 좀. 주세요. 이거 한 번만 좀 눌러줘요. 다시 알아서 얼른 찍어. 그냥 찍어줘. 빨리 빨리 찍어줘. 빨리 빨리 나가셔야 돼. 네네.
지금 순서부터는 비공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언론인 여러분들께서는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냥 해야죠. 해드릴게요.
네, 이어서 특강이 진행될 예정이니까요. 네, 자리에 정돈해 주시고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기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아니 그럼 이렇게 있어요.
아니, 안녕하세요.
네, 나오세요, 나오세요. 잠깐 나와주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대표님
아들이에요. 그래요. 너 너무 잘생겼다. 이름이 뭐예요?
어, 왜 이렇게 잘생겼어?
어, 안녕. 잘 커.
어, 밀렸어요. 애기 때문에
야, 네가 야, 네가 힘내. 힘들겠다.
복덩이니까 홍천 농부 밀렸어.
이쁘다. 너무 이쁘다. 오, 힘이 좋아. 왜 이렇게 힘이 좋아? 어, 안녕. 고맙습니다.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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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얘기할 거야. 아니야.
자, 기자 저리 가고. 자, 홍천 농부 한번 찍어. 오늘 홍천 농부 힘들겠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까 제가 얘기했죠. 아까 회담 얘기했죠.
됐어.
대표님, 이달희 의원실 송천부장인데요. 이달희 원장님, 예, 지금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말씀 좀 드리라고 하셔가지고. 예, 지금 여, 여성가족위원회 그 국정감사 때문에 참석하셨다고 지금 보고 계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대표님. 한동훈 대표님 화이팅! 한동훈! 한! 와! 너무 좋아!
자, 비켜주세요. 다 차에 다.
좋았다, 좋았다. 어, 미안, 미안.
마지막 사인.
마지막 사인.
예, 백일 기념 사인.
너무 좋아!
기념 사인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대표님.
한동훈!
축하합니다.
나.